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온실하우스 안에 포도 덩쿨이 어우러져가는 밑에 바위솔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온실하우스 안에서도 여러가지 꽃이 많이 폈어요. 예쁜 꽃도 좀 담고 함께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꽃은 말발도리라는 꽃인데요. 키도 크지도 않고 한 30cm 정도, 그 정도 높이에서 풍성하게 하얀 꽃이 어우러지는 너무나 예쁜 말발도리 꽃입니다. 꽃이 아기자기하니 굉장히 예쁩니다. 꽃이 생각보다 이렇게 나무가 풍성하게 자라니까 많이 달립니다. 꽃이. 작약꽃도 활짝 폈습니다. 꽃잔디입니다. 꽃잔디가 패랭이 꽃잔디인데요. 굉장히 예쁘죠? 한잎 세이지 꽃이 이렇게 화분에 심어놨는데 이게 꽃이 폈습니다. 여기 있는 화분은 제라늄인데요. 랜디하고 제라늄 꽃입니다. 두 가지를 합식해서 심어놓은 화분인데요. 요즘 밑에다가 거름을 퇴비를 좀 줬더니 무성하니 꽃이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꽃이 풍성하니 굉장히 예쁘죠? 제라늄 꽃입니다.
독일 붓꽃인데요. 이 아이는 보라색으로 끝에 부분에 연한 색깔을 내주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독일 붓꽃입니다. 구근 한 개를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번식을 많이 했습니다. 올해 온실하우스 안에 여러가지 꽃이 펴서 함께 포도나무 밑에랑 같이 영상을 담아봅니다. 여기에 핀 꽃은 샤스타 데이지인데요. 이맘때 꽃이 이렇게 순백색으로 피어주면서 아주 굉장히 화사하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미나리를 그동안 심어놨었는데 포도나무 때문에 너무 엄지가 돼가지고 미나리가 다 없어지고 이제 새로운 아이리스 붓꽃을 이렇게 이곳에다 심어놨습니다. 노란색 아이리스 붓꽃, 또 저쪽에는 보라색 아이리스 붓꽃, 여기에는 미니 석창포, 또 석창포 있는 거 그냥에다 꽂아놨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월동을 위해서 여기 온실하우스 아니라 시페루스가 그 전 해는 살았는데 작년에는 다 이게 없어졌습니다. 새싹이 안 올라오고 이대로 이제 안 되는 것 같아요. 추위에 굉장히 약해서 이 온실하우스 아닌데도 여기다가 화분을 담궈 놨는데 이게 다 이렇게 새로운 순이 안 올라오고 이대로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파피루스와 시페루스는 여기 안 맞는 걸로 하고 이제 이 화분을 치우려고 합니다. 이 주변에가 이거는 이렇게 포도나무 이렇게 올라가는 이 되고, 여기에는 또 부들레아, 또 이 여러 가지 또 담쟁이 덩쿨이 막 이렇게 무성하게 어우러져 버렸습니다. 이곳에 이렇게 가을 되면은 담쟁이 덩쿨이 아주 새빨간이 예쁘고, 또 이 허브 애플민트가 이렇게 이제 주변에 좀 번졌고요. 이렇게 또 여기는 예쁜 국화꽃이 많이 성숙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또 금낭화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옥잠화 하얀이 꽃피면 예쁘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고목에 호랑이 발톱 바위솔 식재해 놓은 게 지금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하얀 진달래가 요즘 이제 많이 졌습니다. 굉장히 예뻤는데요. 이곳에는 주얼리 솜털 바위솔이 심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아주 어린 자구들을 많이 내주고 아주 여기저기 많이 옮겼습니다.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내줍니다. 솜털 바위솔이 아주 이렇게 예쁩니다. 어린 자구들도 많이 내주고 풍성하죠? 요즘 아주 굉장히 바위솔들이 어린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내주는데요. 그 중에서도 또 화분에서 또 못 자라고 또 실패한 애들도 있고 그럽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잘 자라는 애들이 있어서 참 예쁘고 좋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 이렇게 쫙 심어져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싱싱하니. 화분에다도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이렇게 어린 자구를 내주고 풍성한 예쁘죠? 속에서 이렇게 어린 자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음지 쪽인데도 이곳에는 바위솔들이 잘 자라요. 약간 웃자란 듯 하면서도 잘 성장을 해줘서 또 봄 되면은 이렇게 잘 성장해주고 합니다. 이곳에서 지금 몇 년째 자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잘 성장해주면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얼굴이 엄청 컸어요. 아주 이렇게 커지면서 아주 풍성하게 이렇게 자라주고 너무 예쁩니다. 아주 신선해 보이고 아주 새록새록 얼굴 하나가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바위 틈에 이거는 분홍 세덤 쭉 늘어져서 오래되니까 이렇게 자랍니다. 쭉 아주 줄기가 뻗치면서 예쁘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곳에 또 포도나무가 어우러지면 굉장히 시원하고 이렇게 응달이 돼가지고 이곳이 좋은데요. 지금은 현재는 포도나무가 이 정도 컸습니다. 이렇게 조금 있으면 굉장히 풍성하게 이파리가 어우러집니다. 이제 차츰차츰 커가는 영상을 담으면서 주변의 아이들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이 상태로 아주 예쁘게 자라서 오늘은 온실하우스 안에 한쪽에 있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과 포도나무 밑에 있는 아이들을 담아보고 주변에 온실하우스 안에 꽃핀 아이들도 함께 담아봤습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